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키움과 쓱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키시 투수는 한국 시리즈 1차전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쓱 상대로 구원으로 나와서 1.1이닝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PO 등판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LG 상대로 4이닝 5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 정규 시즌 30경기 10승 8패 22경기 QS 성적이며 전반기 17경기 7승 4패 2.48, 7월 4경기 1승 1패 1.88, 8월 5경기 2패 2.97, 9월에서 10월 6경기 2승 1패 2.95의 기록입니다. 오원석 투수는 정규 시즌 마지막 등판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삼성 상대로 구원으로 나와서 1이닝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한화 상대로 구원으로 나와서 4.1이닝 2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 정규 시즌 31경기 6승 8패 11경기 QS 성적이며 전반기 17경기 5승 4패 4.01, 7월 4경기 1승 1패 8.74, 8월 4경기 승패 없이 3.00, 9월에서 10월 8경기 상패 5.28의 기록입니다. 한국 시리즈 2차전에서는 쓱이 6대1로 승리를 기록하며 1차전 패배를 서력하며 시리즈 균형을 맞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정규 시즌 상대전에 강한 모습을 보여준 폰트 투수가 7이닝 1실점 승리투로 천적으로서 면모를 이어갔고 김택형, 서진용이 안정감 있는 모습을 불펜에서 보여주는 가운데 10안타를 기록한 경기입니다. 반면 키움은 애플러 투수가 5이닝 5실점으로 무너졌고 7안타 7개 잔루를 기록한 경기였습니다. 1차전 구원 등판 이후 3차전 선발로 마운드에 올라가는 요키시와 정규 시즌 상대전에 약한 모습을 보인 오원석 투수 모두 불안한 선발 카드가 됩니다. 승리팀 예측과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